안녕하세요. 황해도 이북만신 1월대신당 매화입니다. 여러분들 2025년 을사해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길, 잘 풀리시길, 대박나시길 1월대신당 매화가 이렇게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굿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손님들 점사를 보다 보면은 일을 했는데 본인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떤 굿인지도 모르고 하고 나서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하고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저 같은 경우는 굿을 하게 되면 어떤 굿을 하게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재수굿인지 조상굿인지 병굿인지 진호기굿인지 굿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고, 그러고 나서 좀 디테일하게 12거리를 하는데 어떻게 진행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이제 손님들이 오셔서 하는 얘기 들어보면 너무나 어처구니 없이 무슨 굿인지 얘기도 안 해주시고 어떻게 굿판이 돌아가는지 얘기도 안 해주시고 그냥 돈만 받고 얼렁뚱땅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. 내가 어느 점집에 갔는데 굿을 하라고 하실 때 이제 신중하게 큰 금액을 들여서 일을 하시는 거니까 어떻게 어떤 굿으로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그렇게 설명을 들으셔야 맞는 거고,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내가 굿을 하게 되고 일을 하게 될 때는 신중하게 잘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